성스럽고 또 화려한 결혼식을 거행하겠습니다. 힘찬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. 네, 제가 알기로 오늘 우리 하객분들 거의 한 삼사백 명이 입장할 정도로 굉장히 넓은 예식홀을 준비를 하셨는데 어, 삼사백 명이 있으신 박수 소리보다는 조금 작은 것 같다는 생각이 드는데요. 다시 한번 힘찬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. 보통 이렇게 신랑 조명 받으면 박수가 절로 나오곤 하는데, 네, 자, 우리 신랑 잘생겼다 생각하시는 분들 함성 소리 한번 보내주세요. <laughs> 좋습니다. 우리 신랑님 함성 소리 받으신 만큼 우리 하객 여러분께 아주 당당한 발걸음 선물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신랑 입장!
Make me all of you. Ooh, babe, I love you so much.